로마서 팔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자리에 앉으시길 바랍니다. 어, 우리 몇몇 성도님들과는 이제 대신방 예배 때 이 말씀을 나누었는데, 세상은 우리 인간이 한평생을 살아가는 동안 네 명을 잘 만나면 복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부모, 친구, 선생님, 그리고 배우자. 어, 틀린 말처럼 보이지는 않습니다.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지고, 어, 특히 부모님, 그리고 친구, 선생님, 배우자는 우리 삶에 큰 영향을 주죠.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영향을 주는 만남을 꼽자면 아무래도 부모님이겠죠. 어떤 부모 아래에서 자라느냐에 따라서 삶을 대하는 태도나 습관, 가치관, 꿈, 결국 인생 전체가 달라집니다. 안타까운 것은 우리 사회를 보면 모든 부모가 자신의 자녀들에게 건강한 사랑을 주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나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를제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진자리 마른 자리 갈아니시며 자녀를 위해 손발이 다 닳도록 고생하는 부모님들도 분명히 계시지만, 손바닥 좀 보시죠. 좀 다르셨나요? <laughs> 어, 그런 부모님들도 분명히 계시지만 자녀보다는 자신을 더 우선시하거나 도덕적이지 못한 방법으로 자녀를 대하는 부모들도 있죠. 어, 내 자녀가 조금 더 좋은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과 어, 잘못된 모습을 고쳐주기 위해서 하는 훈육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이나 스트레스를 폭력적으로 쏟아내기도 합니다. 어, 심지어 내 배 아파 낳은 자식의 목숨을 빼앗는 그런 끔찍한 일들에 대한 소식들은 심심치 않게 들려오죠. 어, 학교나 학원에서 내 자녀를 키워주기를 바라는 부모도 너무나 많습니다.
어, 내 피가 섞여 있고 내 배를 아파서 낳았고 행정상 분명 내 자녀로 되어 있음에도 건강한 사랑을 주지 못하는 부모가 있다는 겁니다. 반면에 내 피가 한 방울도 섞이지 않았고 내 배를 아파서 난 것도 아니지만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자녀를 돌보는 부모들도 있죠. 어, 입양 자녀로 자란 분들의 그런 인터뷰 영상을 보면 물론 뭐 다 그렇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이 자신을 입양하고 키워준 부모로부터 너무나 큰 사랑을 받았다라고 고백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심지어 성인이 되어서 자신이 입양되었다라는 그런 소식을 듣고 알게 되었을 때 전혀 충격으로 다가오지 않을 만큼 부모로부터 나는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분들이 계시죠. 살면서 내가 우리 부모의 자녀가 아닌가? 어디서 나를 데려왔나? 라는 생각을 전혀 해보지 않았다는 겁니다. 어, 이와 같은 고백을 하는 분들껜 키워주신 부모님은 복이 분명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어, 이곳에 있는 우리 모두는 어, 지금까지 말씀드린 복과는 감히 비교할 수 없는 큰 복을 받았다라는 것 알고 계신가요? 우리는 단 한 명도 예외 없이 영적으로 사단의 권세 아래에서 고통받고 영원한 죽음 가운데 머물러야 할 존재였지만 그리스도의 핏값으로 우리를 죄와 사단의 권세에서 속량해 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삼아 주신 후에 당신의 모든 권세와 자유를 허락해 주셨고 당신의 나라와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양자로 삼아 주셨음을 증거하고 있는데 그 은혜 안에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향해 아빠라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 안에 거할 뿐만 아니라 아버지에게 속한 모든 것을 자녀의 권세로 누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은 부모, 친구, 스승, 배우자 잘 만나는 복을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세상의 만남과는 이 세상의 만남의 복과는 비교할 수 없는 큰 복을 받았음을 기억하셔서 감사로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어, 성경을 보면 하나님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를 너무나 잘 보여주는 이야기가 있죠. 이 누가복음 십오 장에 예수님께서 잃은 아들의 비유라는 제목으로 비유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는 탕자의 비유로 더 익숙한 이야기이죠.
아버지의 크신 사랑 안에서 모든 것을 누리며 살았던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 아들이 풍족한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은 아버지의 은혜였지만 이 어리석은 아들은 그 사실을 깨닫지 못했죠. 결국 혼자서도 잘 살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아들은 아버지의 품을 떠나 세상을 향해 갑니다. 처음에는 재미있었겠죠. 어, 아버지와 함께하지, 함께하는 동안 하지 못했던 그 수많은 일들을 할 수 있었습니다. 육신, 곧 욕망이 이끄는 대로 쾌락을 쫓아 살았습니다. 근데 결국 어떻게 되었죠? 그 돼지 먹이, 돼지들이 먹는 사료를 주워 먹어야 할 만큼 비참한 자리까지 떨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말씀으로, 이 장면으로 우리에게 주고자 하셨던 말씀이 무엇일까요? 육신을 따라 사는 삶의 끝에는 죽음과 절망이 있다는 것이겠죠. 다행인 것은 이 아들이 그 죽음의 자리에서 아버지를 떠올립니다. 내 아버지 집에는 풍족함이 있었는데 내 잘못으로 이렇게 비참하게 죽게 생겼구나. 그리고는 아버지께로 돌아가기로 결심을 하죠. 여러분, 이 결심은 단순한 돌이킴이 아니라 우리 오늘 본문의 단어로 표현을 하면 영으로 인도하심을 받는 결심이었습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께로 인도하시죠. 이 비유 속의 아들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 아버지께로 돌아갔을 때 아버지께서는 아들에게 달려가서 그 아들을 안아주시며 자녀의 신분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여러분, 육신을 따라 사는 삶은 자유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멸망을 향해 가는 삶이고, 우리는 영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 하나님 아버지의 품에서 참된 평안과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겠지만 영으로 인도함을 받으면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될 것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바울의 주장은 어, 당시 있었던 어, 이단의 한 분파인 영지주의자들의 주장과는 다르게, 그러니까 육신은 무조건 악하고 영은 무조건 선하다, 이런 의미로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없이 욕망을 따라 살아가는 삶과 성령님께 순종하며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이 삶을 구분하는 거죠.
조금만 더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이 육신의 몸 그 자체가 아니라 자기 뜻을 따라 사는 삶, 자기의 뜻을 따라 사는 삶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사는 삶을 구분하는 거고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말씀을 주는 겁니다. 여러분, 원래 우리 인간은 육신대로 살기 위해 아버지를 떠나는 선택을 했죠. 그 대가로 사단에게 종노릇하다가 죽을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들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속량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사단의 권세 아래에서 종노릇하는 그 우리의 값을 치르시고 우리의 목숨값을 당신의 목숨으로 치르시고 우리를 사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통해 사단에게 종노릇하는 우리를 사셔서 당신의 자녀로, 양자로 삼아주셨는데, 양자가 된 우리는 아들이신 예수님과 똑같이 하나님을 향해 아버지라고 부르며 자녀의 권세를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 같이 볼까요? 시작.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향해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우리는 영혼의 구원을 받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약속받은 사람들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 삶을 돌아볼 때 구원을 약속받은 사람처럼 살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죠. 성경은 우리가 종에서 자녀가, 사단의 종에서 자유인이 되었다라고 증거하지만 우리는 자녀의 권세를 누리기보다는 여전히 그 사단의 권세 아래에서 육신을 따라 사는 삶을 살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천팔백 년대 미국에서 남북전쟁이 있었죠. 노예제도 폐지를 주장하는 북부와 노예제도를 유지하자라고 주장했던 이 남부 사이에 일어난 전쟁입니다. 그럼 이 전쟁에서 어느 쪽이 이겼죠? 링컨이 이끌던 북부가 승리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노예제도 폐지를 주장하던 북부가 승리를 했으니 노예들이 풀려나는 것은 당연한 순서 아닙니까? 노예제도는 전쟁이 끝남과 동시에 공식적으로 폐지되었습니다. 그런데 남부 지역에 있던 많은 노예들이 전쟁 이후로도 오랜 시간을 노예로 살아야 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이 노예의 주인들이 그 노예들에게 전쟁의 결과를 말해주지 않는 겁니다. 속이기도 했죠. 우리가 이겼다고. 그래서 이 노예들은 자신들에게 자유가 주어졌음을 알지 못한 겁니다. 분명 자유가 주어졌는데 그 사실을 알지 못한 이들은 자유를 누리지 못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혹시 이 이야기가 우리의 이야기는 아닌가요? 사단은 예수님과의 전쟁에서 이미 패배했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선택으로 인해서 사단의 권세 아래에 있던 우리 역시 예수님의 승리로 놓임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패배를 노예들에게 말하지 않았던 그 천팔백 년대 그 미국 남부의 주인들과 같이 사단은 여전히 우리의 주인 노릇을 하려고 하고 많은 사람이 여전히 사단의 권세 아래 눌려서 두려움으로 살아갑니다. 분명 자녀가 되었는데 내가 자녀됨을 알지 못하고 종의 삶을 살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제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 변호하시고 증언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 같이 볼까요? 시작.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아멘. 여러분, 여전히 종노릇하며 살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을 통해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는 더 이상 종이 아니야. 죽음에 머물러 있지 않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육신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을 향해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모든 비참함에서 구원을 받고 자녀의 권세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사는 겁니다. 물론 성도의 삶에 찾아오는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서는 주님과 함께 고난도 받아야 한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 세상이 예수님을 미워한 것처럼 예수님께 속한 우리 역시 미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 때문에 고난이 찾아올 수 있죠. 기억하실 것은 성도에게 찾아오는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허락될 영광과 비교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아들까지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죄와 사단이 우리를 고발하려고 할 땐 우리가 구원받은 당신의 자녀임을 증언해 주시죠. 우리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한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이 되어주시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고 성령님께서 우리를 생명으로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환난, 곤고, 박해, 기근, 적신, 심지어 칼이 주는 위험도 우리를 주님의 사랑으로부터 끊을 수 없습니다. 죽음을 이기신 주님께서 우리를 죽음에서 건져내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말씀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여러분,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우리를 끊을 수 없다라는 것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고난이 우리를 흔들 수는 있지만 신분을 뒤집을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의 존재를 바꾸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고아와 같던 우리를 자녀로 삼아 주셨고 죄인인 우리를 의인 삼아 주심으로 하나님 앞에서 거절될 수밖에 없었던 우리가 용납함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이미 패배한 사단이 여전히 우리를 속이고 육신의 쾌락을 쫓아 살아가도록 할지 모릅니다. 죄를 짓게 만들고 그 죄책감으로 우리를 공격하려고 하겠죠. 그러나 우리에겐 예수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걱정할 게 없습니다. 십자가 죽음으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들의 죄값은 내가 다 치렀다. 이들은 나의 피로 깨끗함을 얻었고 나의 생명으로 다시 태어난 자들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은 우리의 신분을 바꿔주신 사건이, 사건이었습니다. 우리를 종의 자리에서 건져내셨고 하나님의 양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보내셔서 이 사실을 잊지 않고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죠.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의 염려 앞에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 또 삶의 문제 앞에서 넘어지려고 할 때마다 성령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너는 내 것이다. 내 자녀다. 내가 너를 붙잡고 있다. 여러분, 우리는 종이 아니라 자녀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영원한 영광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 받는 사람이라는 것 여러분 기억하셔서 새롭게 시작하는 이번 한 주도 육신의 욕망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